안녕하세요. 실버스노우입니다. 오늘은 알파벳 R로 예쁜 장미를 수놓아봤어요. 그러면 자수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Go go! 잎을 수놓기 위해서 휠 스티치를 먼저 사용할 건데요. 안쪽 기둥들을 직선을 수놓아서 세워주세요. 끝쪽으로 바늘을 나와서 첫 번째 기둥 아래로 바늘을 통과하고 바늘을 살짝 뒤로 해서 첫 번째와 두 번째 기둥을 통과합니다. 또 바늘을 뒤에서 앞으로 통과하면서 두 번째 기둥을 통과해요. 즉, 첫 번째와 두 번째 기둥을 실로 골고루 감싸주세요. 계속 반복해서 끝까지 기둥을 다 감싸주시면 됩니다. 실 세 가닥을 사용해서요. 휠 스티치로 잎을 채워볼게요. 잎의 중심에 기둥을 먼저 세워주시고 끝쪽에서 바늘을 나와서 가운데 기둥을 통과하고 다시 뒤로 살짝 가서 기둥을 통과하면서 반대쪽 끝으로 바늘을 넣어주세요. 계속 반복하면서 중심 기둥을 실로 감싸보도록 하겠습니다.
연한색 잎도 동일하게 수놓아주세요. 스파이더 웹 스티치를 사용해 볼 건데요. 스케치선을 따라 다섯 개의 직선을 먼저 수놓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후 중심 가까이로 바늘을 나와서 기둥들을 번갈아 가며 감싸볼게요. 앞에 기둥은 건너뛰었다면 그 다음 기둥을 바늘로 통과하고 다시 또 앞은 건너뛰고 그 다음을 통과하고 계속 반복하면서 실로 만들어진 다섯 개의 기둥을 감싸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감쌌다면 스티치 뒤로 바늘을 넣어서 실을 자연스럽게 숨기면서 마무리합니다. 연한 분홍 색깔 실 여섯 가닥을 사용해서요. 스파이더 웹 스티치를 먼저 수놓아주세요. 장미의 몸통을 다 만들었다면 블리온 스티치를 더해볼게요. 끝에서 바늘을 나와서 끝에 바늘을 넣으면서 시작 같은 구멍으로 바늘을 나와주시고요. 실을 바늘 오른쪽으로 옮겨주시고 바늘 밑에 왼손을 살짝 넣어요. 그런 뒤 바늘에 실을 시계 방향으로 순서대로 감아주시면 됩니다. 다 감았다면 왼손으로 만들어진 스티치 전체를 잡고 바늘로 실을 빼면서 뒤집어주세요. 실을 당겨서 모양을 잡고 끝 같은 구멍으로 나가면 완성이 됩니다. 이번에는 스케치선보다 훨씬 많이 감아서 자연스럽게 곡선을 수놓아 볼게요.
동일하게 스티치를 뒤집고 끝 같은 구멍으로 나가주시면 됩니다. 실 여섯 가닥을 사용해서요. 먼저 일 차적으로 네 개의 살짝 휘는 블리온 스티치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늘의 실은 꼭 열 번씩 감아주세요. 앞서 만든 spider web stitch를 감싸는 곡선이 완성됐어요. 반대쪽도 동일하게 수놓아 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위쪽과 아래쪽도 동일하게 열 번 바늘을 실 감아 블리온 스티치합니다. 그런 뒤 만들어진 두 개의 블리온 스티치를 감싸는 또 한 번의 블리온 스티치를 수놓아 볼게요. 이것도 동일하게 바늘의 실을 열 번 감아주세요. 앞서 만든 네 개의 블리온 스티치를 감싸는 또 다른 네 개의 스티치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동일한 방법으로 장미를 수놓아 볼 건데요. 진한 분홍색 실 여섯 가닥을 사용할게요. 먼저 spider web stitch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도 앞서 만든 스티치를 감싸는 네 개의 블리온 스티치를 먼저 수놓아 볼게요. 다시 앞서 만든 스티치를 감싸는 또 다른 네 개의 블리온 스티치를 수놓아 주시면 됩니다. 이것도 동일하게 바늘에 열 번 실을 감았어요. 그러면 이렇게 단단하고 통통한 장미 자수가 완성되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해바라기를 수놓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